비 오는 밤, 서울의 생동감 넘치는 거리는 가로등 불빛 아래 반짝이며 지수와 그녀의 딸, 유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위한 무대를 마련했다. 지수는 헌신적인 어머니로서 많은 아픔을 겪었지만 윤에 대한 사랑만큼은 변함이 없었다. 밝고 상상력이 풍부한 소녀인 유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이는 때때로 그녀를 외롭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세상과 깊이 연결되게 했다. 이 특별한 재능은 경이로움과 도전의 원천이 되었고, 지수는 딸의 경험을 이해하려 애쓰면서도 자신의 과거와 씨름하고 있었다. 쏟아지는 빗줄기는 지수의 내면에서 소용돌이치는 감정을 비추었고, 그녀는 소속감과 치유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 그 밤, 그들의 삶을 영원히 바꿀 기적 같은 사건들이 펼쳐졌다. 그것은 사랑의 힘과 두 번째 기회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유나의 특별한 감각을 통해 지수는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고, 과거에 놓쳐버린 순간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이 따뜻한 이야기는 사랑, 상실, 그리고 깨질 수 없는 모녀의 유대를 엮어내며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은 마치 비 속의 한 줄기, 비처럼 찾아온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다. 지수와 유나가 함께 여정을 헤쳐나가며 서로에게 위안을 얻는 모습은 가장 깊은 유대가 때때로 예상치 못한 기적을 가져올 수 있음을 증명한다. 끊임없는 비북에 대한 조약돌 거리의 서울을 만들고 교향곡의 소리는 도시를 뒤덮어세서 우울한 포옹입니다. 하늘, 회사에게 캔버스. 번화한 시장과 좁은 골목길 위에 침울한 색조를 캐스팅. 우산은 폭풍의 꽃처럼 피어곧 비는 그녀의 감정적 혼란을 반영했습니다. 각 방울은 그녀가 딸을 위로하려고 노력하면서 그녀의 걱정과 두려움을 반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민감한 어린 소녀는 주변 세계의 무게, 그녀의 감정을 증폭시키는 비의 속삭임을 듣는 독특한 능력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외부와 내부의 폭풍으로부터 그녀를 보호하려고 그녀의 팔을 감쌌다. 비가 그들의 드라마의 배경이 되었고 그들이 함께 직면한 도전들을 끊임없이 상기시켰습니다. 웅덩이가 형성되고 거리가 반짝이면서 그녀는 자신의 투쟁을 되돌아보고 비가 그녀의 결단을 씻어내면서 동시에 희망의 반짝임을 불태웠다. 각 플래시 조명이 그들의 환경, 공개에 숨겨진 아름다움의 혼란, 그리고 지수 깨달았다는 비하지만 끊임없는 또한 개최의 약속을 갱신합니다.
그것은 그녀의 과거를 대면하고 현재를 받아들이도록 촉구하는 정화력이었습니다. 이 비가 오는 분위기 속에서 어머니와 딸 사이의 유대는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폭풍을 함께 항해하면서 폭우 속에서 그들의 사랑의 힘을 얻었습니다. 도전과 촉매제였던 비가 그들의 변화의 여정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녀의 소리에 대한 특별한 민감성은 그녀를 다른 아이들과 구별해 주었고, 그녀는 종종 매혹적이고 압도적인 느낌을 주는 방식으로 세상을 인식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무 잎의 부드러운 소리나 먼 교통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들었지만 새 날개가 날리는 것부터 바람의 가장 부드러운 한숨까지 그녀의 주변에서 가장 희미한 삶의 속삭임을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높은 인식은 도전과 함께 왔습니다. 일상적인 소리의 소음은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외면적이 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어느 날 저녁 폭풍우가 바깥에서 격렬해지자 2015년의 급한 청각은 멀리 어딘가에서 울고 있는 아기인 소음을 뚫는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그녀의 마음을 잡아당겼고 그녀 안의 긴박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는 걱정으로 눈을 크게 뜨고 어머니에게 돌아섰고 본능적으로 둘 다 울음소리의 근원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함께 그들은 비에 젖은 거리로 모험을 했고 그들 사이의 유대는 각 단계마다 강화되었습니다. 지수. 하지만 걱정 느낌의 파동의 자부심을 윤화에 연결하는 기능을 가진 세계입니다. 그들이 미로를 항해하면서 그녀는 딸에게 안심시켜서 그들이 함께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켰다. 이 탐구는 그들의 사랑에 대한 증거가 되었고 그녀의 독특한 선물이 세상에 대한 그녀의 인식을 형성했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와 딸 사이의 관계를 심화시켜 폭풍 속에서 공동의 목적을 향해 그들을 인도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비에 젖은 거리를 돌아다녔을 때 아기의 울음소리가 더 커져 그림자에 쌓인 골목길에 더 가까이 다가갔다. 그녀의 정맥을 통해 두려움과 긴박감이 섞여있는 그녀의 심장이 달려들었다. 그들이 마침내 모퉁이를 돌았을 때 그들을 맞이한 광경은 가슴 아픈 동시에 초현실적이었습니다. 젖은 담요에 쌓인 버려진 아기가 차가운 돌벽에 자리 잡고 누워 있었습니다. 충격, 연민, 그리고 보호하려는 압도적인 본능, 그녀의 목구멍에 숨이 막히고 감정의 물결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그녀는 아이의 옆에 무릎을 꿇고 그녀의 손은 떨림으로 그녀는 삶의 흔적을 확인하기 위해 밖으로 도달.
빗방울이 띈 아기의 작은 얼굴은 그녀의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자극하여 행동에 대한 맹렬한 결심을 촉발했습니다. 가까이 서 있는 그녀의 넓은 눈은 두려움과 공감을 모두 반영하며 순간의 무게를 느꼈다. 지수 신속하게 평가되는 상황을 시련의 긴급의 발견이 있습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했고 빨리. 비가 계속 쏟아졌지만 시간이 느려진 것처럼 느껴졌고 공기의 긴장감이 증폭되었습니다. 이 순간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에 대한 생각과 함께 버려진 아이의 가혹한 현실과 씨름했습니다. 그녀는 그런 끔찍한 상황에서 아기를 혼자 둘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보호의 급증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다가올 도전에 직면할 준비를 하고 이 무고한 생명을 구하기 위한 결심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의료팀 이 활동을 시작하면서 그들은 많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의사들과 간호사들은 급속히 움직였으며 버려진 아기의 위급한 상태를 평가하면서 그들의 표정은 결단력과 염려의 혼합물이었다. 대기실에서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심장이 뛰며 그녀의 손을 꽉 쥐고 있었다. 살균제, 멸균 냄새는 공기를 가득, 그러나 그녀의 내부의 소용돌이 감정의 폭풍을 진압하는 거의 않았다. 그녀는 깊은 죄책감과 슬픔을 느꼈고 어떻게 사람이 그런 연약한 삶을 포기할 수 있는지 의문을 품었습니다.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는 시간으로 늘어나자 아기의 미래에 대한 생각과 함께 마음이 달려들었다. 그녀는 자신의 혼란을 반영하는 걱정으로 가득 찬 작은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절망이 그녀를 압도할 위협을 받았을 때 한 의사가 치료실에서 나왔는데 그의 표정은 이전보다 더 희망적이었습니다. 그는 아기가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설명하면서 그녀의 호흡이 목구멍에 닿아 앞으로 몸을 기울였다. 그 말은 그녀의 마음에 희망의 깜빡임을 불태우는 향유처럼 그녀를 덮었습니다. 지수 물결을 느꼈다. 그러나 감정적인 무게, 상황에 남은 무겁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이 단지 아기의 생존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회복력과 연민의 힘을 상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경험을 통해 둘 다 영원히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았고 아기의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연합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그녀의 선택의 무게로 무거웠다.
20대 초반의 젊은 여성인 그녀는 한때 밝은 미래를 꿈꿨지만 삶은 다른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보수적인 가정에서 자라는 사회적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엄청난 압력에 직면했습니다. 그녀가 임신을 발견했을 때 그 소식은 그녀의 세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가족들의 지원이 없었고 미혼 어머니라는 낙인을 두려워해서 그녀는 갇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아기를 포기하기로 한 결정은 가볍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절망과 절망의 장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더 나은 삶을 살 기회를 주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침묵 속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감정적 인갈등과 씨름했다. 그녀가 아기와 느낀 유대는 부인할 수 없었지만 거부와 판단에 대한 두려움은 컸습니다. 그녀는 종종 그 순간을 마음속에 재현했습니다. 시간을 되돌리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녀의 아기의 울음소리는 그녀의 생각에 반향을 일으켰고 그녀가 남겨두어야 했던 사랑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한편 지수 및 윤아이 되었습니다. 얽혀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인식하지 못하는 연결하는 것은 곧 그들을 가지고 얼굴을 가진 하나. 감정적인 만남을 위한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끈이 모여서 사랑과 희생, 그리고 구속의 탐구의 복잡성을 드러내는 곳이죠. 각 여성은 자신의 짐을 짊어졌지만 그들의 길은 그들 모두를 영원히 바꿀 수 있는 방식으로 교차하도록 운명되었습니다. 병원의 조용한 대기실에서 얼굴을 마주보는 순간 공기는 긴장과 취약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순간까지 그녀를 이끌었던 고통과 후회 반영인 눈물줄기 같은 얼굴을 받아들인 채 그녀의 심장은 달려들었다. 떨림과 확신이 없는 그녀는 버려진 아기를 돌봐준 여자 앞에 서 있는 그녀의 선택의 무게가 그녀를 압박하는 것을 느꼈다. 그들 사이의 침묵은 무거웠고 무언의 말과 순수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각 여성은 자신의 모성 버전과 씨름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분노와 연민 사이에서 찢어졌다. 그녀는 아기의 생명을 위해 치열하게 싸웠지만 그녀를 뒤로하고 가슴 아픈 결정을 내린 어머니가 여기에 서 있었습니다. 슬픔으로 가득 찬 그녀의 눈은 어머니의 복잡성, 즉 희생, 직면한 두려움, 때로는 너무 압도적으로 느껴지는 사랑에 대해 많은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주저하는 말을 주고받으면서 이해의 깜박임, 이 그들 사이의 틈을 메우기 시작하였다. 그런 선택을 하게 된 절망을 인식하면서 그 고통은 눈앞에서 느껴졌다. 그 순간 용서의 잠재력, 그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연약한 실이 나타났습니다.
두 여인은 같은 아이에 대한 사랑으로 묶여 있었고 공통의 슬픔을 극복하면서 치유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해의 약속을 지켰고 그들의 얽힌 삶에 새로운 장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으로 지수 및 성민 앉아 함께 그들의 아늑한 거실, 무게 자신의 결정을 채택한 아기들이라는 수진 공기에 걸려 이 선택의 영향은 가족 역학뿐만 아니라 개인의 감정적 여정에도 깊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복잡한 배경을 가진 아이를 키우는 책임은 그녀의 마음에 무겁게 부담을 주었다. 그녀는 웃음과 기쁨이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상상했지만 입양의 복잡성을 탐색하는 가족으로서 직면할 도전도 상상했습니다. 그 결과 이 모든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결과 이 모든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두 번째 기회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도록 격려했고 그들의 사랑은 2000년 동안 양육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고 상기시켰다. 새로운 시작의 개념을 생각해 보았고 자신의 과거 투쟁과 그녀의 유대에서 온 치유를 반영했습니다. 입양은 가족 이야기를 다시 쓰고 고통을 사랑으로, 상실을 희망으로 바꾸는 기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논의된 미래, 지수를 구상생활에 가득한 따뜻함과 연결하는 곳에 수진할 수 있는 번창. 입양 결정은 단지 아이를 집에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회복력을 통해 만들어진 가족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이 여정은 그녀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녀와 함께 성장하고 치유하고 두 번째, 기회의 아름다움을 포용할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구속과 수용을 향한 그녀의 여정은 그녀의 아기를 포기하기로 결정한 법적 결과로 시작하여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잠재적 인혐의에 직면하여 그녀는 그녀의 행동의 무게가 그녀에게 압력을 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일으킨 고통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혼란 속에서 삼촌은 치유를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상담 세션에 참석했고 그곳에서 그녀는 과거와 절망적인 선택을 하게 된 두려움에 직면했습니다. 각 세션은 죄책감과 수치심의 층을 벗겨 그녀는 천천히 용서의 가능성을 포용할 수 있도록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서 하지만 자신에서 이 어려운 길을 걸어가면서 그녀의 삶에 참여하려는 욕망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녀는 딸을 부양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했습니다.
비록 그것이 뒤로 물러서서 그녀를 키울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말이죠. 그녀의 역할은 다를 것이라는 것을 이해했지만 그녀와 연결하려는 갈망은 그녀의 여정에서 지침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언젠가 그들 사이의 격차를 메울 것으로 기대했던 말로 마음을 쏟아부었다. 용서의 주제는 그녀의 과거에 부서진 조각들을 고치려고 노력하면서 그녀의 삶에서 크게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이 같은 아이에 대한 사랑으로 묶인 어머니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새로운 관계를 갈망했습니다. 그녀는 언젠가 그들이 이해와 동정심을 바탕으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서로 얽힌 삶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진심 어린 이야기에서 사랑, 용서, 두 번째 기회의 힘의 핵심 주제는 이야기 전체에 깊이 공명합니다. 그 핵심은 이해와 동정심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미칠 수 있는 심오한 영향을 보여줍니다. 각 캐릭터는 자신의 투쟁과 싸우고 있지만 공유된 경험을 통해 그들은 사랑이 고통을 초월하고 치유를 촉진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 반성하도록 격려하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유대가 형성될 수 있고 용서가 구속의 길을 열어줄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우리가 그녀의 딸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사랑과 다시 연결하려는 욕망이 있음을 목격하면서 우리는 모든 개인이 두 번째 기회를 가질 자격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연민을 어떻게 확장할 수 있는지 고려하도록 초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짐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요. 우리는 이 이야기가 당신 자신의 삶에서 사랑과 용서의 교훈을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다면 인간 관계의 복잡성을 탐구하는 더 고무적인 콘텐츠를 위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비디오를 좋아하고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하여 희망과 이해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함께 두 번째 기회의 아름다움과 우리 삶의 사랑의 변형적인 힘을 축하합시다. 이 여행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